톨기가 없거든요. 저 톨기, 아, 여기서 움직이면 안 되겠지? 심업, 뭐 했죠? 인형. 상대방 인형 싸인가요? 싸이, 싸이, 싸이시네. 예. 스파. 스파세요. 저도 아까 스파, 스파세요, 스파. 네, 네, 지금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다. 어우, 초반에 썰리네요. 영광, 영광님 어그로죠? 영광님 어그로예요. 자, 이 정도면 복구 안 되겠죠? 이 정도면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뭐, 상대방 십 론드죠, 십 론드. 예. 뭐, 이거는 뭐, 제가 이겼다고, 여기서 역전 안 당했죠, 예. 예. 어차피 전 무에님하고는, 어, 일 승 일 패, 그러니까, 진다고 생각하고 저는 어차피 했어요. 하고, 다음 판 이기는 걸로 봤는데, 역시 예상대, 근데 저도 평타 친 거예요. 어차피 이 승 이 패잖아요, 무에님하고. 무에님하고 두 판에서 두 판 지고, 예. 물약 내려놓고, 물약 내려놓고 할게요, 물약 내려놓고. 아, 근데 진짜, 벨, 방송 보고 있잖아요. 캔, 안 따, 따시면 안 돼요? 너무, 아, 너무 아까워요. 요리도 몇 개 없어요, 저 진짜. 요리도 몇 개 없어요. 방송 다 보고 계시잖아요. 예. 방송 보고 계시니까 안 따시면 안 돼요? 예, 다 보고 계시잖아요. 저 뭐 아무 짓도 안 해요. 이동 안 하니까. 이동 안 하고 여기 있을게요. 진짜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진짜. 제가 저도 상대방 안 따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방송을, 제 방송을 보고 계시잖아요. 저는 상대방 방송을 못 보는데 저는 사, 제 방송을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 버프 다 보여드리니까 저는 이대로 움직 꼼짝 않고 있을게요. 예, 제가 여기서 이상 허튼 짓 하면 제가, 예, 진짜 일억 내놓게, 아, 여기다 내려놓겠습니다. 솔직히. 자, 자, 방송분 여기 지금 보시면, 어, 보세요. 칠백육, 천삼백 명 보고 계신데, 막, 여기서 허튼 수작 부리면 일억 내려놓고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패.
아니면 상대방도 방송을 키면 서로 캠 딸 필요 없잖아요. 볼 수 있으니까. 파랭이 먹었어요. 자, 강철 하나만 주세요. 강철. 강철. 철 하나만 주세요. 강철 하나만 주세요. 강철. 강철밖에 없어서. 네, 감사합니다. 예, 영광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고주. 고주 아머전 할게요. 예, 팔십육 렙 집행기사도 해드릴게요. 다 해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고주 아머전님 해드릴게요. 아머전인가요? 아머전인가요? 예, 아머전이요. 자, 풀업 다 했죠? 자, 준비. 끝. 아머전은, 예. 네, 끝났습니다. 아머전은 금방 끝나요. 좀 운빨도 좀 있기 때문에 좀 행운을 바래볼게요. 칸 주세요, 칸. 아, 진짜 칸 끝났어요? 아, 진짜? 긴장했나봐요, 저. 긴장했나봐요. 긴장했나봐요. 죄송합니다. 긴장했나봐요. 자, 다음. 자, 사 승 이 패입니다. 사 승 이 패. 사 승 이 패. 원하머 팔 초다. 자, 십이 테이 죽이죠? 자, 십이 테이 좋습니다. 자, 위지다일, 위지다일 치고, 자, 베이스 위지죠? 위지다일. 위지다일인데도, 야, 너 고주 좀 갖다 줘. 고주 니가 갖다 줘. 안 움직일게. 현재 사 승이죠, 사 승. 사 승 이 패입니다. 사 승 이 패. 많이 갖고 와, 많이. 일단 떨어지면 바로바로 보충하게. 강철도 갖고 오고. 강철, 강철. 어.
자, 위지다일, 예, 위지다일 십이 테입니다. 하트 주는 남자님, 아, 제가, 아, 꽃빛인데, 예, 제가 그냥 멘트예요, 멘트. 예, 그냥 멘트. 이겨서 기분 좋아서 하는 멘트예요. 이해해주세요. 예. 제가 맨날 발리다가 다이전 하면은 솔직히 집행기사는 못 이겨요. 그냥 번외로 하는 거고요. 이리스님 아직 두 판 남았죠, 이리스님. 이리스님하고 아직 두 판 남았어요. 음. 바닥에다 떨궈줘, 바닥에다가. 이구님하고, 이구, 이구님 하신다고, 이구님? 이리스님은요? 이리스님 안 끝났잖아요. 이리스님 안 끝났는데요, 이리스님. 아, 야, 너무 무거워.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너무 무거워. 야, 이, 야, 이십 개 떨궈, 삼십 개만. 아니, 약속을, 약속을 그렇게 했는데, 약속을 네 판씩 하자고. 기권이 어딨어요, 기권이. 아니, 기권이 어딨습니까? 이건 룰, 룰 오바죠. 기권이 어딨어요? 기권이래, 기권. 이건 말이 안 되지. 기권이 어딨어요? 네 판씩 정한 건데, 어딨어요? 아, 아, 그럼 캔 또 따는 거야, 또? 야, 아깝다. 요리 아깝다는데 캔 따, 야, 기권 안, 기권 없다니까. 기권 없다니까 캔 따시네요. 아, 이것도 너무하네. 자, 저 갱요리 먹고 하겠습니다. 갱요리. 저도 갱요리, 저도 강, 갱요리 먹겠습니다. 저. 저도 두 말 안 할게요. 갱요리 먹을게요. 자, 아머전, 아, 여기서는 그냥 먹고 또 캔 딸 거니까 다음 판은 갱요리 먹을게요. 아머전은. 어차피 끝나니까. 노아머전은 요리 먹을게요. 뮤는 뭐야, 뮤는. 아, M 채운, M 채운다고? 아, M 채운다고요? 아, 죄송해요. 예, 흥분했네요, 제가. 기권이란 말에 흥분했네요. 나 쫄기죠, 쫄기. 바닥에 떨고, 바닥에다가. 바닥에, 강철 두 개. 그냥 바닥에 떨고. 그리고 오십 개. 주홍이 오십 개. 응, 주홍이 오십 개. 됐어. 이거 먹지. 아니, 질 것 같으니까 기권 어딨어. 하기로 해서 약속을 하면 약속 끝까지 가야지. 진주를 다 몇 개를 먹고 있는데, 지금.
약 먹자 했다고요? 야, 너 약 먹자 했어? 약 먹자 했어? 너 약 먹자 했다는데? 우리 약인데요? 우리 약인데요? 우리 약인데요?
내가 다섯 개 사와서 이제 형한테 오십 개 줬네.
예, 우리 약이 우리 약. 예, 우리 약이 우리 약. 우리 약 먹은 거예요. 제가 약 사오라 그래서. 아, 촐기 먹었다는데, 니가? 어. 촐기 먹었어?
그것도 내가 일부러 나 몇 개 다 준다 그래.
예, 준비됐어요. 네. 자, 준비됐습니다. 뭐 안 먹은 거 있나? 칸 주세요, 칸. 아니, 기권이 어딨어, 기권이 솔직히. 힘들 다 했지. 안 한 거 있나? 정강? 정강, 정강이 떨어졌 됐죠? 메티스 우리, 메티스 우리 아까 먹었잖아. 메티스 아까 먹었는데? 자, 메티스 우리 없이 한 판 할게요. 메티스 없이 한 판 할게요. 예, 없어요. 예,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칸. 없어요. 메티스 없어요. 메티스 없어요. 그냥 할게요. 메티스, 예, 메티스 없어요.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메티스 없어요. 메티스 없어요. 그냥 할게요. 자, 세 판 이겼습니다. 아머전 한 판 남았잖아요. 아머전. 아머전, 머전 남았어요. 아머전 남았어요. 아머전. 아머전은 아니야. 아머전 없어도 돼. 저 캔 딸 거죠? 캔 딸 거죠? 아니, 아까 분명히, 아니, 혁이님이 아까 다 보셨, 혁이님 방에 가서 보신 분 있죠?
아니, 혁이님. 아까 방에서, 혁이님 방에서, 방에서, 방에서 다엘 네 명 나온다고 하셨잖아요. 나오, 나온다고, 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아까 다엘 네 명, 다엘 네 명 나온다고 하셨어요. 아까 제가. 아니, 그러면, 그러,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그쪽, 그쪽 조건, 조건에 맞출게요. 조건에 맞출게요. 이거 봐, 저, 근데, 아까 방송에서 분명히 네 명 나오신다고 그랬어요. 네 명, 다엘 네 명, 다엘 네 명 나온다고 고 하셨어요. 덩대까지 올, 덩대님까지 오신다고 하셨었어요. 아까 분명. 근데 지금 없다니까. 덩대는 뭐, 장비도 없고 약하다니까. 아니야, 복구전이에요, 복구전. 캔 따실 거예요? 캔 따실 거예요? 그럼, 메티스 가지러 갔다 오고요. 안, 그냥 할게요. 자, 메, 캔 딸 거면 메티스를 가져가고요. 안 딸 거면 그냥 할게요. 캔 딸 거면 가, 갔다 오고요. 그럼 따세요. 그럼 따세요. 따세요. 캔 따세요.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따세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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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예, 이기면 안 따도 돼요. 대신 자리, 자리 이동, 이동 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저 그럼 캔 안 따면 저 마을 좀 갔다 올게요. 아니요, 저 그냥 할게요. 삼 단 남았고. 야머전이요. 아니, 방송을 키면 편한데 방송을 킬지를 모르시니까. 자, 준비됐습니다. 예, 네. 예, 끝났습니다. 아머전이 아머전. 자, 아머 들어갔습니다. 아, 아머가 안 들어간다. 안 돼, 아머가 안 들어가. 아, 그래도 이겼네요. 아, 아머가. 와, 아머가 저도 진짜 안 들어가네요. 와. 저, 저 마을 갔다 올게요. 캔 따세요. 마을 갔다 올게요. 저 전강, 저 메티스 요리 가지러 올게요. 저 메티스가 없어요.
삼 단이죠. 예, 흥분 안, 흥분 안 해요. 흥분 안 해요. 자, 준비됐습니다. 내가 카운터를 왜 하고 있냐? 세팅 끝. 세팅 끝. 노아머전이죠, 노아머전. 예. 예, 끝났습니다. 노아머전이요. 와, 합 터지는 것 봐. 우와. 아, 아니, 아니야. 엎치락뒤치락 하네. 자, 이구님은 영이도라고 하시네요. 자, 노멀전은 이긴 것 같고요. 아머전은 몰라요. 아머전은 솔직히.